아, 이 게임은 이제 저희가 이 잠수함을 타고 그 여러 미션들을 수행하는 게임이에요.
게임 설명. 게임 무슨 게임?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막, 어, 가다가 공격을 받으면 안에 물이 셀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를 수리하시거나 불이 꺼지면 손전등으로 해가지고 배를 수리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laughs> 혹시 다들 폐소공포증은 없으시죠?
무서워. 있는데요.
없어요.
아, 있어요? 아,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있어요?
<laughs> 우선 배에 들어가신 다음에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밖에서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타고 있는 이 배 이름은 어,
하이.
보고 만들어라.
아이, 아이언 울프라는 배고요. 이게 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보시면, 네, 이쪽, 이쪽 왼쪽에 바라보시면 이제 디젤로 가는 그런 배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있고 이게 산소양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이거 다 제가 볼 텐데 우선은 디젤, 배터리, 그리고 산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저희가 그 방향, 방향 알려준다고 알려주는 건데 이제 저희가 이제 가고 싶은 방향 이제 구십 도, 백 도 이렇게, 이렇게 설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돌려서 그 각도에 맞추면 배를 그 각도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거 혹시 영화에서 많이 보셨나요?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칭.
이게 이제 왼쪽으로 꺾으면 전진하는 거고 반대로 하면 후진하는 거예요.
네.
잘 들으시죠?
어.
네.
전진, 후진.
이게 이제 왼쪽에 보면 에어 플로우라고 써 있는데 이게 이제 배에다가 바람을, 배에다 바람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잠수함이 뜰 때는 이 펌프를 키시면 되고요. 그 배가 가라앉을 때는 이거 반대쪽을 키시면 돼요.
음.
여기 키면 배 안에 물이 차가지고 배가 내려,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배 높낮이를 설정하는 건데 이걸 돌리면 아래로 빠르게 내려갈 때, 그리고 반대로 할 때는 뜰 때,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어. 음. 어, 잡아줘요.
네, 이게 뭐냐면 배에서 빵꾸 나면 이걸 용접하는 거예요.
이 용접기 같아.
어.
어.
그래서 이런 펌프에 <laughs> 물이 새면 이걸 들고 이렇게 이렇게 펌 이렇게 수리를 하면 돼요.
어 밝아. 어 밝아.
오.
이렇게 해서 배를 수리를 하시면 돼요.
땡땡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운송 운송기기잖아요. 그래서 엔진이 있는 건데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은 엔진이 이제 폭발력, 이제 발화를 시켜야 되는 엔진이기 때문에 산소를 쓰지를 못해요, 물속에 들어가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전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면 엔진을 꺼야 되고 그때 전기를 쓰고 이제 올라오면은 다시 엔진을 이제 꺼져 있었으니까 다시 이제 가동을 시켜야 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그냥 계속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복잡하니까 제가 할 거예요.
<laughs>
<laughs> 자, 여기가 대망의, 어, 어뢰 발사장치실인데 어뢰가 지금 장전이
오.
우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소-, 사람 손으로 일일이 다 옮겨야 됩니다.
음.
자, 첫 번째 물 빼고, 그 다음에 잠금 해제를 풀어줘요. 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좋은데?
반대로
물
엄마야, 물 다 빼고
반대.
빼는데요?
했었는데, 엄마야.
물 뺀다며.
엄마야, 엄마야, 저... 아, 아, 반대로 됐었네.
우리
반대로 했구나.
이 플루드, 플루드.
어떡해! 어떡해! 우리 물 찼어.
아,
이거 펌프 어딨어?
에이, 화장실 좀 참으라십니까?
펌프 있다며.
와, 이거, 어휴, 이거 교본에, 교본에 없었는데?
물 찼는데? 이거 펌프인가 봐.
네, 펌프, 펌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물 빠지나?
아, 이게 물을, 물을 채우는 거구나.
어, 빠진다, 빠진다.
펌프 이거 하나예요?
아, 펌프는 각, 각 집마다 한 개씩 있어요.
내가 볼 때 한 실마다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 그죠, 그죠?
네, 각 시설마다 한 개씩 있어요.
어.
열어볼게요. 전기밥솥. 자, 이 오른쪽으로 돼 있는 게 잠김인 것 같아요. 왼쪽이면 물이 나오는 건가 봐요. 왜냐면 어뢰를 넣은 다음에 물을 채워줘야 돼요. 여기 안에다가. 자, 우선은
아,
자, 자, 자,
아.
자,
받아봐요 일단. 교, 교관님 하나 하나 설명. 저, 저 이제 저 압력밥솥 중간에 있는 저 플루드 보시면 돼요.
자,
왼쪽으로 게이지가 가 있으면은 물이 없는 거.
아, 플러드 물 채우는 거. 그쵸, 그쵸, 그쵸.
오케이, 오케이.
아.
오른쪽으로 가면 물이 있는
그쵸, 그쵸, 그쵸.
Got it, got it.
거. 예.
아하, 아하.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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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오케이. 어우, 교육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어뢰를 옮겨볼 건데 이걸 손으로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 스무스하네요.
<laughs> 이걸로 이제 한 사람이서
어.
진짜 스무스하게 들어간다.
해야 됩니다.
<laughs>
자, 어뢰를 넣고요. 잠금, 잠가 주시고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사 버튼 눌러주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가득 차야 돼요.
오.
위에 거 마저 넣어주세요. 앞쪽으로 팔이 안 가죠. 뭐야? Flashlight다.
아, 위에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누가, 내가, 내가 이거 언제 갖고 왔어?
자, 위에 건 어뢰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후레쉬 내가 안 갖고 왔는데 이거 어디서 왔어요?
잠금. 허, 허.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이 각자 허리에 있을 거예요. 허리에 후레쉬랑 이거저거 있는데 이거 이따가 만, 그 상의하면서 만질게요.
아, 내 거야. 뭐야, 이것 다 누구 거야?
남, 남의 손에 가면은 아이템이
아, 아, 뺏겨져요?
넣었어요.
<laughs> 물 채웠어요 다?
뺏긴다.
물, 물 확인.
네.
아직 안 채웠어요. 아, 잠깐만.
압력솥, 압력솥, 압력솥.
자, 우선 레디 다 녹색불 들어왔네요.
백 퍼센트 레디.
아래 거 압력솥 했나?
자, 이렇게 장전이, 네, 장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 했구나.
이제 빨리 올라가서 바람 한번 쐴게요. 이게 왜 있냐면 대공 그 전투기가 날라오거든요. 그럼 저희가 이걸로 격추를 시켜야 돼요. 한 분이.
음.
그래서 이렇게 조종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쏴보시면 돼요. 한번 쏴보시겠어요? 한 명당? 개인 한번 쏴보십시오.
어디를 쏘라고요? 아.
네, 한번, 네, 맞아요. 거기 손잡이고 옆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사람. 키키님.
네, 다 그립이네요.
이게,
아, 그립이 아니라 이거 트리거네요.
네, 트리거, 트리거.
일로 옮겨야지.
그래. 그치, 그치.
그렇죠. 됐죠? 오케이. 나머지는 이게 팔십팔 밀리미터 함포인데, 어, 잠수함도 대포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조종하는 방식이, 아, 이게 껴가지고 잘 안 가지네.
오.
이거 돌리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이게, 아, 이게 이 자체가 움직이죠?
지금 배가 없는데?
네, 좌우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저걸로.
아, 저게 표적이에요.
아, 오케이.
자, 이걸 돌리다 보면 여기, 여기 떱니다.
뜯어.
이렇게 좀 야매로. <laughs> 그래서 이걸 보고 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걸 높낮이 높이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돼요.
오. 네.
그리고 장전할 건데 포탄을 이제 옮길 겁니다. 이거를 들어서,
오.
하는 게
네, 포탄을 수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 수동.
장전.
넣으신 다음에 이제 이걸 누르면 터지고 쏘아지거든요. 한번 임자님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쏘는 거예요.
오.
어뢰를 한번 쏴봅시다.
저거를? 아, 어뢰는 어디 있어요?
자, 내려갑시다. 이제 작전을 한번 진행해보죠.
아, 아.
이것도 미션이에요, 지금 하는 것도.
어, 점차 움직인다 저거.
이쪽에 보시면 현재 이게 레이더가 있습니다.
임자님 어디 갔어? 아, 네. 아, 오케이.
네.
레이더 표시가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하, 하얀색 점 같은 게 보일 거예요. 여기에.
우측위 사십 옆에.
아, 바뀌었네요. 현재 사십 도 쪽에 아까 그 배가 있는 거예요.
어허.
어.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할 건데, 어, 사십 도 정도죠. 그럼 이걸로 사십 맞춰요.
오.
어.
맞히고 속력을 최대로.
오케이.
속력 최대로.
속력 최대로 하면 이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고고.
아, 우리가 움직이네.
오케이, 움직이죠? 자, 그래서 방향은 다 잡은 것 같아요. 뭐 어뢰를 발사해야 될 건데, 어뢰를 발사하려면, 어, 그 조금 바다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잠수라는 걸 해볼 겁니다.
음.
이제.
나.
자, 이거 보시면 파란 색깔이 있는데, 이 파란 색깔이 이제 어뢰 쏠 수 있는 심도예요.
<laughs> 아, 오케이. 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도망가는 심도.
아.
우리가 도망갈 수 있는?
왜냐면 저기 공격하면 우리 물속에 도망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어, 어, 오케이.
네, 그래서 우리가 파란색으로 잠수를 한번 해볼 건데, 이 가운데 보면 아래 화살표, 위 화살표가 있잖아요.
음, 음.
자, 바람을 넣거나 물을 넣으면 이게 수치가 확 돌아요.
네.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그 파란 색깔에 멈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어떤 거냐면, 밸브를 이제 저희가 밸브를 이렇게 열잖아요. 그거를 계속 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물을 넣었으면 잠가줘야 돼요. 그래야 딱 원하는 위치에 내려갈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들어오는 물의 양에 따라서 깊이가 바뀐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워터라고 써있거든요. 물을 한번 채워볼게요.
네.
그러면 이게, 이게 쭉 내려가는 게이지가 좀 올라가죠, 이렇게.
엔진.
네.
네.
그러면 이제 물을 멈출게요.
네. 근데 얘는 안 움직이네.
그러면 자, 지금
오.
어.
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너무 많이 내려가니까 공기를 좀 넣어줄게요.
멈춰야지. 그치, 그치.
자, 현재 지금 드디어 어뢰를 쏠 수 있는 심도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어뢰를 한번 써볼게요. 잠망경으로 볼 건데요. 자, 잠망경 내려볼게요. 자, 잠망경을 내려서 제가 좀 낮게 내리겠습니다.
좀 더 내려, 좀 더 내려, 좀 더 내려. 좀 더.
네.
<laughs> 본인이 좀 구부리면 되잖아요. 우린 아예 안 빠진다니까.
자, 여기서 보면 지금 파란 색깔로 보일 거예요. 파란 색깔로.
네.
그러면 이걸로 높이, 여기 보면 바깥에 그, 수-, 그 레버가 두 개 있거든요.
어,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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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돌리는 거.
어.
이걸로 높이를 조절해줘요. 보이죠, 이제 물 바깥에.
네.
이것도 똑같이 위아래예요?
이거는 아래 거예요. 아, 이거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 이것? 저, 제가, 저는 이거 왼쪽만 썼거든요? 뭐 굳이 뭐 이걸로만 해도 충분하니까.
이건 뭔가 확대 같아요.
똑같은 것 같은데?
확대, 확대.
아, 확대.
확대. 어, 좀, 어, 확대 축소 느낌.
확대. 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돌려서 봐야 되는데 삼백육십 도 이렇게 보기 너무 어렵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아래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 모드가 있거든요.
Fixed mode
예. 이거를 키면 얘를 돌리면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타겟 조준했나요?
없어졌는데?
어, 여기 있다.
사십 도, 사십 도.
아, 있다! 나왔다!
잡으셨어요? 자, 잡았으면 그 위에 lock on이라고 있거든요.
네.
우리가 쏘는 어뢰가 유도 어뢰예요. 그래서 lock on을 할 거예요. 그 위에 스위치가 lock on이거든요.
아.
자, lock on 스위치를 켜겠습니다.
어허.
그러면 자, lock on이 됐어요. 자, 일로 와보세요.
네.
컴퓨터가, 컴퓨터가 이제 들어왔어요. 이제.
어, 라군.
네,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이게서 여기에 두 명이 있어야 돼.
여기도 보이네, 화면이.
한 명이 조준하고 한 명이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 스위치가 두 개 있는데 이걸로 미세 조정할 수가 있어요.
어.
아.
이걸로 높이, 이건 좌우 해가지고 이걸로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뢰를 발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은 계속 봐주고 있고 한 명은 이 컴퓨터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레이더를 조준해준 다음에 어뢰를 발사할 거예요.
어허.
발사 버튼은 이쪽 왼쪽에 있습니다.
네.
네 개죠? 네 개 넣었죠 우리?
와우.
아, 아까 위에 네. 어.
그래서 한 분은 여기서 어뢰를 발사병을 하시고 한 명은 여기서 관측을 하시면 돼요. 두 명이 여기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번 마루님이 한번 계속 조준해보세요.
그리고 한 명은 계속 밑에 리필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네, 한 명은 저기 만, 만, 계속 보시면 돼요. 저기서 두 손으로 하면 편해요.
야, 여기가 더 덜 타.
두 손으로 하면. 자, 어뢰 발사하겠습니다.
오, 오, 발사하는 소리 들려.
날아가는 거 나 보여. 나 여기서 보여.
어, 날아간다.
게이지가 보여.
아!
날아가는 거 보여.
오케이. 임, 임,
어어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임자님 파괴하는 거 확인해야 돼요.
간다, 간다, 간다. 제대로 간다. 간다, 간다.
네.
맞을 것 같은데?
오,
오케이, 명중,
맞았어요?
맞았습니다.
명중.
명중.
이 앞에 레이더에 날아가는 거 보여요.
어, 궁금해. 어, 궁금해. 아, 배.
지금 와, 완전 다 파괴됐나요?
아니요, 배에 연기만 나오고 있어요.
아, 연기, 연기만 나오고 있어요? 킨킨님 발사, 발사실로.
네.
네?
발사실로.
발사.
한 발 더 쏩니다.
자, 저도 갑니다. 네 발 다 장전해놨어.
장전 안 돼 있지 않아요?
네 발 다 장전해놨어요.
아니야, 이, 아, 마루님이 장전 다 해놨어.
아, 그래요? 아.
네 발 다 장전해놨어요.
네, 어뢰 발사해요.
어, 지금 발사해요?
아, 구경해야지.
네, 어뢰 발사, 어뢰 발사.
아, 지금 살짝 비틀렸다. 잠깐만, 잠깐만요.
네,
어?
배가 움직이나 보다 지금.
됐다. 쏠게요.
네.
근데 미안해진다.
네.
봤어.
간다.
절로 가면 보일 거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레이더에도 보일 것 같은데?
이 물보라가 일으켜 이, 이로 뭐야, 이로 올라오는 게 보여요. 여기에 삼지경에.
그래요? 화면에?
음.
여기도 조그만 화면이 보이는데.
발사.
어, 어! 여기에도 살짝 보이네.
명중했습니다.
Target destroyed.
침몰했나요? 파, 파괴가 왜 안 되지?
오, 오.
오케이. 아, 이제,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다행이다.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근데 배 이름이 머천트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 상, 상단이라고?
배 어떤 거요?
상인, 상인.
아, 어, 저, 저희가 원래 그 옛날에 독일 유보트처럼 그 상선 있잖아요.
상선, 상선. 어.
무역선들 그런 거를 파괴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서 아무튼 어,
나쁜 애들이네.
나쁜 애들이네.
<laughs> 나, 어, 이 전쟁이니까, 예, 전쟁이니까
<laughs>
우리 독일군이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엔 독일군일 거예요. 왜냐면 울프라는 콜 사인을 아마 독일군들이 가장 많이 썼던 거라서 늑대라는 콜 사인은
좀 느낌이, 어. 아, 그리고 이거 유튜브 검색해보면 주로 다 German speaking 애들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독일 건가? <laughs> 독일 배경인가 이 생각.
<laughs> 유럽 애들이 되게 좋아하죠.
아.
이런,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죠.
어, 그래도 저 진짜 만족스러워요 지금까지는.
어.
왜냐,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다 완전 잠수함스럽게 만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캐주얼 아케이, 아케이드란다.
그렇죠, 그렇죠.
게임성은 살려놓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저희가 공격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주 평화로웠는데 이제 공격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너무
네.